마운틴브레이커. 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운틴브레이커입니다. 오늘 제가 온 산은 경기도 가평 그리고 화천 그 사이에 있는 화악산입니다. 여기가 경기도 최고봉이라고 해서 왔습니다. 여기는 등산 안내도 같은 게 없어요. 그래서 <laughs> 제가 여기가 지금 가평 쪽에서 온 길입니다. 가평에서 이제 화천 쪽으로 넘어오는 화악터널이에요. 전 내비를 지금 화악터널로 찍었고, 그리고 요쪽 길은 화천입니다. 화천에서 이렇게 가면은 가평 쪽으로 넘어가는 길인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임도가 하나 있습니다. 정상에 군부대가 있다 그랬는데 거기를 올라가는 길인가 봐요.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임도를 만난다 그럽니다. 그리고 요 길, 요 터널 빠져나와서 오른쪽 길이죠. 요 위쪽으로, 터널 위쪽으로 지나가야 된대요. 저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우, 시작하자마자 급경사로 시작합니다. 저 위에까지 올라가야 되나 봐요. 그럼 같이 함께 가보시죠. Let's go.
좋다 씨발. Let's go.
워치 스타트 했습니다. 일단은 아이젠 없이 올라가는데, 올라가는 거야 뭐. 그렇죠, 다들 아시죠? 아주 처음부터 가파르게 올라갑니다. 급경사예요. 우리의 희망, 산악회 분들의 리본이 달려 있습니다. 이게 원래 길이 맞는지 아닌지 잘 모르겠습니다. 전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거의 생산을 올라가는데요. 길이 맞나 이런 생각이 엄청 드는데 발자국이 있고 산악회 리본이 있어서 가보는 겁니다. 와, 정말 정말 가파르네요. 아이 뭐야. 지금 전 여기서 올라왔고 바로 임도길이 나옵니다. 별로 해서 이제 올라올 수 있는 거죠. 여기도 거의 썰매 각인데 <laughs> 여기 지금은 절대 차로는 못 올라옵니다. 세 갈래 길이 있네. 오케이. 올라오시다 보면 저쪽에 군사작전도로랍니다. 여긴 아니고 여기는 올라오는 길이고, 이쪽 올라가는 길로 올라가면 됩니다. 이제 임도로 한 4km 정도 가면 됩니다. 와, 체인을 달고 올라가시네요. 근데 조금 아쉽습니다. 이게 임도라는 게, 저는 산을 타러 왔는데 임도라는 게 조금 아쉽고 경사가 생각보다 낮습니다. 그래서 조금 빨리 올라갈 겁니다.
확실히 그냥 산을 올라가는 것보다는 훨씬 지겹네요. 임도길이 너무 지겹습니다. 이게 바위나 그리고 돌로 되어 있는 계단이나 이런 산을 올라가는 느낌하고는 아예 틀립니다. 아예 오르막길을 오르고 있지만 그냥 길을 걷는 느낌인데 또 조금은 힘들어요. <laughs> 되게 복잡한 느낌이네요 진짜. 여기는 새로운 경험이고 색다른 재미가 또 있습니다. 제가 왔던 길입니다. 저쪽은 이제 저기 위로 다른 데 올라가는 길이고, 이제 끝났고, 자, 여기 오르막으로 올라오니까 이쪽은, 오른쪽은 군부대입니다. 군부대고, 여기에, 우와, 여기에 적혀 있죠? 중봉 등산로 왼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표지판 보이시죠? 중봉 정상 200m 남았습니다. 그럼 저는 중봉을 향해 200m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좀 길이 험하다 그랬는데, 아이효, 그래도 밧줄이 있어가지고 쉽겠어요. 여기는 종반 코스로 잡을 건데 확실히 산이 재밌어요. 산속에 들어오니까 훨씬 좋습니다. 길이 굉장히 협소합니다. 여기는 아이젠 필수네. 아이젠 필수. 저는 우와, 화악산 중봉에 도착했습니다. 우. 자, 등산 시간이 75분 44초. 지금 시간은 9시 22분입니다. 와, 정상 좋다. 보이시나요? 여기가 한반도의 정중앙인 겁니다.
눈이 쌓여가지고 뒤에 보이시나요? 와, 뒤에. 와, 여기 너무 예쁘죠? 색채감. 저는 정상 찍었고 이제 다시 임도길로 해서 그 기나긴 지겨운 임도길로 해서 내려가 보겠습니다. 하산에서 뵙겠습니다. 저는 아까 출발했었던 그 지점까지 다 왔습니다. 하산시간 10시 26분이고 2시간 10분 걸렸습니다. 0.37km네요. 제가 올라갔었던 길 말고 여기 임도길이 궁금해졌어요. 임도길을 한번 좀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여러분, 저 땀 보이시나요? 와, 여기 임도길은 경사도 급하고 거리도 어마어마합니다. 와, 제가 22분에 출발했는데 지금 43분이에요. 근데 아직도 올라가고 있어요. 제가 아까 그 터널 쪽 그쪽으로 올라왔을 때는, 산을 탔을 땐 10분밖에 안 걸렸어요. 22분이 걸립니다. 22분으로 오실 것이냐, 10분을 급하게 오를 것이냐. 근데 둘 다 경사도는 와, 만만치 않습니다. 제가 좀 빨리 서두르긴 했는데, 와, 그래도 이 정도의 거리 차이가 있을 줄은 몰랐어요. 와, 엄청납니다. 진짜 엄청나. 전 여기 삼거리 있는데 조금 위에 준비해온 썰매 한번 타고 내려가겠습니다. 후. 우와. 우와. 야, 엄청 빨라, 엄청 빨라. 조절해, 조절해. 야, 재밌다. 와. 야, 더 가야지, 더 가야지, 더 가야지, 더 가야지, 더 가야지, 더 가야지, 더 가야지. 우! 우!
와, 진짜 재밌네. 여기 화악산은 등산 안내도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요쪽 여기 엄지손가락이 가리키는 그 길, 제가 올라갔던 산길입니다. 경사가 엄청 급하고 뭐 가시는 분들도 많이 안 계신 것 같아요. 근데 금방 올라갑니다. 그 갈림길까지. 그리고 여기 보이시죠? 차 뒤로. 여기는 임도길입니다. 요 임도길은 시간이 엄청 걸려요. 그리고 경사도 급합니다. 그래서 올라가시는 길은 여러분들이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세한 내용, 거리, 시간, 이거는 더보기란에 제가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산은 어디? 다음 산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운틴 브레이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